7시 48분에 8시 38분이죠. 강사님은 누군지 알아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엔지니어 악동에어컨의 와트입니다. 저는 오늘 하남 조정대로 35에 왔습니다. 이유는 시스템에어컨 종합세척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사단법인 한국냉난방기 유지관리협회를 찾아온 것입니다. 한국냉난방기 유지관리협회는 초보자 및 경력자의 냉난방기 현장 관리 능력 및 유지보수 세척 방법을 습득시키고 작업의 안정성과 시공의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한 양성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판하고 열판 사이를 반통을 해주셔야 돼요. 반통을 해서.
교육 내용으로는 이론 강의와 실무 중심의 교육으로 기간 내 현장에서 필요한 프로그램으로 편성하였다고 합니다. 저도 오늘부터 시스템에어컨 종합세척관리사 양성과정을 받을 건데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다면 같이 한번 참관해 보실까요? 따라오세요. 왜 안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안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렵습니다. 최초의 딱 되는 거고 다시 뒤로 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마 이거 많이 사실 거예요. 싸니까. 2만 원대. 얘는 막 10만 원. 자, 실내기가 이상이 없으면, 그다음에 암페어가 낮으면요, 여름철에 냉매가 없으면 돼요. 예. 그래서 우리는 암페어를
거기에 그래서 저희 게이지로 예를 들어서 2mm 나오면 이 나와 있는 거는 힘줘서
하고 10번 사이를
에어컨 맞춰라든지 이런 그 프로그램들이 있을 이제 드디어 밥 시간입니다. 밥 시간.
시험 시작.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와티였습니다.